내가 찾아줄게. 뭐라고? 날 위해서 너 나한테 빚진 거다. 얘 날 레이벌로 생각하고 있어. 오, 이거 알아봐주네. 어허, 맞아, 맞아. 오늘 식섭이 생일인데 왜 아무도 그 말을 안 해요? 어! 오렌지네. Thank you. 어허. 어, 그렇구나. 미안해. 뭐야? <laughs> 아이, 지 맘대로야. 아! 저기요, 여기 뭐 하는 데예요? 이 친구 문대야? 아, 애들 이름이 다 있네. 쟤는 저 원숭이는 젤리고, 저 새는 제비, 아니, 그 뭐야, 문대입니다. 문대씨 일로 와봐요. 여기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여기 별로야, 여기 별로야. 내가 찾아줄게. 뭐라고? 날 위해서 좋은 곳을 찾아주겠다고? 아, 진짜 너 나한테 빚진 거다. 내가. <laughs> 이거 뭐 딱풀이야? 자, 문대 텐트. 여기다가 문대가 좋아하는 자연을 조금이라도 없애기 위해서 나무와 풀이 많은 곳 여기다가 하면은 다 없어지겠죠?
에이, 고객님.
나무와 풀들이? 네가 원하는 그런 무인도는 없어. 일로와. 오케이, 여기로 정합시다. 이제 우리 손에 달려있어. 그래, 잘해보자. 너 근데 조심해라. 아침에 일어나면 니네 집들 중에 한 채는 떠내려간다. 둘 중에 한 채는 그 바닷물 때문에 썰려갈 수가 있어. 조심해. 야, 식섭. 아, 그래? 그치, 그치. 친하게 지내자고. 아, 맞다. 아, 그래. 뭔데, 뭔데. 선물 뭔데? 오, 모자! 고맙다, 야. 모자를 다 주네. 착한 애들이구나. 기다려라, 이 녀석들. 허잇! 잡았어. 와, 나비인 줄 알았는데 나방 아니야, 이거? 나방이네. <laughs> 아, 이거 자랑해야겠다. 얘들아, 얘들아. 야, 문대야. 문대야, 문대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문대야, 이거 봐. 아니, 이거 봐. 어디가? <laughs> 문대야, 이거 좀 봐줘. 나방.
근데 문대 가지고 있나요?
뭐야, 내가 네 라이벌이야? 얘 날 라이벌로 생각하고 있어. 오, 이거 알아봐주네. 어허, 맞아, 맞아. 옷 선물해서 가능해요? 내가 옷 만들어줄게, 내가. 502 도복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Z가 아니라, <laughs> 아, 이게 뭐야. 되게 어렵네, 그림 그리는 거 진짜. 법규 하나 그려놓자. 요렇게 갑시다, 요렇게. 어허, 이거 한번 입어볼까? 오! 오, 그럴싸해! 근데 앞뒤가 똑같네. 아, 잠깐만. 이거 아닌데?
엉덩이 같아요.
근데 이게 노가고의 티셔츠보다는 예쁜 것 같아. 그죠? 이거 입고 다니자, 그냥. 왜 부르냐, 치치치? 시원한 냄새가 나지 않냐? 아, 이 컨셉 뭐야? 헬스에 미친 사람이네? 아니, 미친 새네? 여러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군요. 잠깐만, 오늘 식섭이 생일인데 그건 왜 말 안 해? 엄마? 엄마가 생일 축하 이거 보내줬어. 이사 축하해, 엄마가. 뭐야, 생일 축하가 아니라 이사 축하이잖아. 엄마. <laughs> 오늘 식섭이 생일인데 왜 아무도 그 말을 안 해요? 저기야, 젤리야. 아, 여기 젤리 집이 아니잖아. 아, 미안. <laughs> 문대야. 아! <laughs> 믿고 있었다고, 문대 이 녀석. 아, 내 생일인 거 알아주는 거 너밖에 없구나. 그래, 저 너구리 자식들 그냥, 어? 쫓아내자고, 우리가. 맛있는 거 많이 먹어라. 줘야 먹지. 뭐 라이벌이야. 사이좋게 지내려면은 생일 선물을 어서 줘. 빚 갚는 데 쓰게 한 45,000벨 정도만 줬으면 좋겠어. 끝이니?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난 널 위해 옷도 만들어서 너 안 주고 내가 입고 다녔는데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얘는 주겠지? 생일 축하해. 아니, 고마워. 그러면 나랑 친하게 지낼 수가 없어. 이봐, 그렇게 하면 친하게 지낼 수가 없어. 너 이 텐트 누가 지어줬어? 말해봐. 말해봐.
식섭이 생일 축하해.
말해봐. Say it! Say it! Say it! 메시지 카드 하나씩 보내볼까? 200벨? 일단 문대. 군복무늬 카드 이거 좋은데? 문대님께 귀하는 2020 입영 대상자입니다. 자, 미루고 싶으시다면 마을 대표 식섭이에게 98,000벨을 지급하십시오. 무인도에 숨어도 소용없습니다. 너굴씨가 제보했습니다. <laughs> 아, 선물도 보낼 수 있잖아. 아, 삽 보내주라고? <laughs> 웅성한 삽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집 주변에다가 심어야지. 어? 우리 집 놀러 오는 거니?
뭔 소리야. 우리 집 앞에서 지금 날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니? 문대야?
문대 저놈은 입영 통지서 받고도 싹 갔네.
어? 그러게. 맞아. 나 그거 보냈는데? 문대님. 똑똑. 스포츠 선글라스 선물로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김문대. 뭐야. 김문대 왜 그래? 아파? 근데 우리 문대 왜 그래? 왜 산타 모자 쓰고 왜 그러고 있어? 무슨 일이야? 머리가 아파? 아, 약이 필요하구나, 문대야. 알았어, 내가 약 갖다 줄게. 김문대, 아프지 마. 근데 집 앞에 약을 팔고 있는데 왜 굳이 안 사는 거지? 어, 약 있어? 너무 좋아하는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 녀석? 자, 약 줄게. 먹자마자 이렇게 난다고? 그래? 너가 쓰러뜨리는 건 아니겠지? 어? 또 뭐 왔어? 어, 문대한테 <gasps> 어떠냐, 식섭? 문대 말투 개웃겨. 선물 또 뭐야, 이거? 또 뭘 준 거야? 아, 이 녀석. 문대야. 착한 녀석이구나. 아, 주머니 가득 찼대. 문대가 뭘 줬는지 한번 봐볼까요? 둥근 선글라스? 어허! 와, 이거 선글라스 중에 제일 예쁜데? 문대 이 녀석, 멋을 아는구만. 어? 오늘도 선물 하나 줄까? 문대야, 여기 오렌지. 오렌지네. Thank you. 어허, 여기 담긴 내 마음을. 내가 오렌지를 주면 문대는 뭘 줄까? 어떻게 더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을까? 이런 검고 더러운 마음인데. <laughs> 문대야, 선물 없냐? 츠츠츠, 그냥 가는 거냐? 선물 안 주냐? 얘 있니, 문대야? 어, <laughs> 놀러 나갔어? 문대 어디 갔니?
가끔 박물관에 가 있을 때도 있어요.
아, 그래요? 박물관 갔나? 아니, 문대야, 어디 갔니? 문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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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간 거야? 어, 문대 찾았다! 문대야! 보고 싶었어! 문대 또 선물 주자. 문대야, 선물 줄게. 현금 주면 애들 반응이 어떨까? 현금을 한번 줘볼까? 아, 진짜? 아, 그렇구나. 미안해. 어, 내가 진짜 반성한다. 내가 잘못했어. 이거 줄게. 돈이 싫다니까 그러면 그 뭐지? 하나 남는 거죠? 집에 하나 등록해놨죠? 나비보배따고 주자. 뭐야?
<laughs> 너는 왜 나한테 돈 줘? 아니, 아니, 지 맘대로야. 아니, 나. 아, 고맙다, 문대야. 아, 나 너가 더 좋아진다, 야. 아, 그리고, 아니, 마치 물건을 사고 파는 것처럼 살 때 3,200원이니까 왠지 팔면 1,040원 나올 것 같거든요? 정확히 시세를 고려한 저 40원 뭐야? 은행이냐고. 걔, 그러게. 왜 또 무슨 생각하고 있어, 혼자. 아! 뭔 소리야! 안 돼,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지마, 진짜. 왜 그래? 문대야, 너 없으면 나 누구랑 놀아? 조금 더라니. 문대야. 아, 문대. 말도 안 돼, 진짜. 갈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야? 안 되겠다. 우리 섬 헬스장으로 꾸민다. 네, 문대한테 가지 말라는 편지 빨리 보내야 돼요. 이 정도면 내 진심 전해지겠지? 김문대 떠나는 거 용납할 수 없어.
과몰입 소리가 나간 적 있는데 유유.
이 섬을 나갈 수 없어, 문대야. 절대 안 돼. 넌 나갈 수 없어. 아, 마지막에 그래 하트 붙여주자. No. 문대야 진짜 가지마. 도끼? <laughs>
문대야 잘가.
이러면 확실하게 전해지겠지? 나의 마음이? 문대야 가지마. 너 가면 나 동숲 접는다. 안 돼. 왜 갈라는 거야? 진짜 호감도가 높아서 가는 거야? 가지마 진짜. 아, 진짜 나 너무 속상하네.
그 도끼로 식섭치고 떠난다.
아, 여러분이 맨날 가라 그러니까 가는 거 아니에요, 쟤. 문대 방송 본단 말이에요, 쟤.
문대야 여기 있으면 안 돼, 도망쳐.
아, 문대야 가지마, 진짜. 문대야 진짜 가지마. 문대야. 문대가 다른 섬에 가고 싶어 한다.
선바님 왜 갑자기 인터스텔라를 찍고 있어요?
아, 식서봐! 너굴 쇼핑. 아, 포스터가 이거 말하는 거구나. 와, 문대는 또 뒤에 <laughs> 밀리터리인데? 이거 하나만 주세요. 이거 하나 더 주세요. 이거 하나 더 주세요.
문대야, 가지마.